안녕하세요. 요즘엔 어딜 가도 아이에게 영상을 보여주는 부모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아이에게 이렇게 자주 영상을 보여줘도 괜찮은 걸까요? 지금부터 그에 대한 답을 찾아볼 거예요. 여기 한글 용사 아이야를 보고 있는 3살짜리 아이가 있어요. 그리고 잠시 후 따르릉 따르릉 스마트폰에서 알람이 울리기 시작했고 아이의 투정이 시작되었어요. 더 볼 거야! 더 보고 싶어! 전 단호한 어조로 아이에게 말했어요. 따릉따릉 울리면 그만 보기로 했잖아. 이제 아이야 삼촌들 빠이빠이 합시다. 한참의 실랑이 끝에 TV 전원을 끄고 아이를 소파에서 끌어내렸어요. 그나마 다른 아이들에 비하면 저희 아이는 순순히 그만 보는 편이에요. 다른 집 아이들은 미디어를 그만 보게 하면 아주 울고 불고 난리를 치는 모습을 많이 보았거든요. 아이들은 유독 더 스마트폰과 같은 미디어에 집착하는 듯 보여요. 갖고 놀던 장난감을 뺏어보면 이 정도까지 울며 떼를 쓰진 않는데 미디어는 중간에 그만 보게 하면 아주 세상이 무너지는 듯 울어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책 인스타 브레인에서는 이에 관해 인간의 진화 관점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달콤한 것을 먹거나 특정한 목표를 성취하게 되면 우리 뇌엔 도파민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돼요. 이 도파민이 우리의 기분을 고양시키고 즐거운 기분이 들게 만드는 것이에요. 이 기분에 취한 뇌는 더 많은 도파민을 요구함으로써 더 의욕을 높이고 다시 성취를 통해 발전을 거듭함으로써 생존해왔던 것이었죠. 이때 스마트폰을 비롯한 미디어가 등장하면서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했어요. 스마트폰은 우리 뇌에 너무나 쉽게 보상을 줌으로써 도파민을 과다하게 분비하도록 만들어요. 스마트폰의 사진 앱만 해도 그래요. 간단하게 손가락으로 밀어 넘길 때마다 여러 사진들로 하여금 다른 자극을 쉽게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에요. 그럼 유튜브 쇼츠는 어떤가요? 손가락으로 넘길 때마다 전혀 다른 동영상이 무작위로 재생되잖아요. 이때 우리의 뇌는 도파민으로 파티를 하는 셈이에요. 실제로 쇼츠를 보다 보면 어느새 한두 시간이 훌쩍 지나 있는 경험을 누구나 겪어봤을 거예요. 우리가 스마트폰을 볼 때 뇌에서 일어나는 현상은 당연하게도 우리 아이들의 뇌에서도 똑같이 일어나요. 별다른 노력 없이도 우리 아이의 뇌는 도파민으로 가득 차 버리는 것이지요. 그러다 스마트폰을 딱 뺏어버리면 그 즉시 도파민을 끊기고 아이의 뇌는 도파민을 더 달라고 아우성치겠죠? 그러니 아이가 이상하리만치 떼를 쓰고 우는 게 당연하지 않겠어요? 어릴 때부터 너무 쉽게 도파민 과다 분비에 노출되면 집중력 저하, 자제력 감소 등의 부작용이 생겨요. 당장 우리 어른들도 스마트폰에 정신이 빼앗겨서 일에 집중을 잘 하지 못하는 경우가 흔하지 않던가요? 저 또한 스마트폰에 중독되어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서서히 집중력이 줄어가는 마당에 우리 아이들은 더 큰 부작용에 시달려야 할지도 몰라요. 그렇다고 마냥 안 보여줄 수도 없는 곳이 식당이나 공공장소 같은 곳에서 아이가 통제불능이 되었을 때 진정시키기에 이것만도 없기에 참 어려운 문제예요. 이러한 부모들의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인스타브레인에서는 적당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주고 있어요. 하루 30분 미만. 21세기 디지털 시대에 태어난 우리 아이들에게 미디어와 스마트폰은 거스를 수 없는 거대한 파도와도 같아서 함께해야 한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어요. 그렇기에 하루 30분이라는 가이드라인을 잘 지키면서 우리 아이들이 건강한 뇌를 유지하며 클 수 있도록 잘 지도해줘야 한다고 생각해요.